가평군 노인복지관은 하늘보다 넓고 바다보다 깊은 어버이 은혜를 기리기 위해 5월 22일 오후 가평체육관에서 기념식 및 문화공연으로 어르신들에게 즐겁고 기쁜 하루를 선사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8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가수 한이수, 이가연 씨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제1부 기념식에서는 유공자 표창과 제2부에서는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 초대 가수의 문화 향유 공연을 다채롭게 진행했습니다.
사랑의 꽃 되고 싶어요. 수수해도 멋이 넘치는 우리 아빠 할머니 남자, 사랑도 알고 센스도 있는 이 세상 최고의 남자. 잊지는 말아줘요 세월에 멍들지 않게. 아마 난 숨이 멎는 순간까지도 내 가슴엔 내 가슴엔 당신만이 당신만이 살고 있다고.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자주 걸음 입에 물고 눈물 젖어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국가와 사회 발전에 기여하셨습니다. 그 공을 기려 표창합니다. 2025년 5월 8일 경기도지사 김동연 대독 축하드립니다. 가평군수 서태원 축하드립니다. 네.
효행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5월 22일 가평군 의회 의장 김경수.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2025년 5월 22일 국회의원 김용태 대독 축하합니다.
우리 군수님과 우리 군의원님들, 우리 가평 군민 모두가 합심해서 체육대회가 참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최근에 우리 군민들이 모이면 궁금해하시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과연 모닝 두 대는 어디로 갔을까? 제가 오늘 한 대를 공개하겠습니다. 한 대를 저희 회원님께서 받으셨고요. 오늘 그 모닝 타고 오셨습니다. 네, 바타 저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모닝의 주인공이십니다. 사랑에 보답하는 어르신들을 위한 날입니다. 어르신들 스스로 자신감을 가지시고 건강을 유지하시어 활기찬 100세 시대를 누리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통해 어버이의 깊은 사랑과 은혜를 되새기고 효 문화가 확산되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회에서 가장 으뜸이 될 수 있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하여 우리 집행부와 같이 많은 고민하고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이런 기념 시기뿐만 아니라 365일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응원하고 노력하는 경기도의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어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가 자녀 세대들에게 어려운 살림에 아이들 키우며 부모 모시느라 고생한다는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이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수무강하십시오. 네, 정말 마음 가득 담은 절을 올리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함께 큰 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절 올리겠습니다. 만수무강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미련이 남아, 미련이 남아 떠날 수 없는 당신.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가라 가라 눈썹 따라 더 높이 척 떠올라서 상사병에 걸린 내 맘 전해주려마. 내 심정 몰라주시면, 끝까지 몰라주시면 내가 지금 쳐들어간다고. 어머님 아버님 사랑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손머리로 잘한다. 함성 소리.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앙앙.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 오라버니, 오라버니, 아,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가평 군민 만세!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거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만남의 기쁨도 이별의 아픔도 두 사람이 만드는 걸. 어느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점 하나를 찍을까. 사랑은 아무나 하나 어느 누가 쉽다고 했나. 예.